저는 고등학생 때 꿈이 군인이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어떤 육군 장교가 나오는 영화를 보고 너무 멋있어서 나도 육군사관학교에 가야겠다라고 진지하게 고려했었죠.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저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시대에 전쟁은 더 이상 안 나잖아. 근데 군인이 뭐가 필요해? 이 말을 듣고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죠. 아니, 지금 전 세계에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곳이 정말 많고 심지어 한국은 휴전 상태인 건데 지금도 계속 북한이 무력 도발을 하고 한국 쪽에서도 사상자가 나오는데 전쟁이 없다니. 저로서는 무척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 대학교에 가서 여러 사람들과 이야기를 해보면서 생각보다 지금 시대의 평화에 너무 익숙해진 나머지 한국에서 전쟁이 일어날 거라고는 전혀 상상하지 않는 사람들이 꽤 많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생각보다 정말 가까이 있는 것이죠. 특히 최근 몇 년은 전쟁의 위협이라는 게 이전보다 훨씬 더 가깝게 느껴지게 됐습니다. 일단 러시아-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면서 서구 사회가 흔들리고 있고요. 또 요즘 중국과 대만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게 되면서 이러다 한국 바로 옆에서 전쟁이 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인류 역사상 전쟁은 끊이지 않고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궁금증이 듭니다. 인간은 도대체 왜 전쟁을 하는 걸까요? 서로 죽이면 안 좋은 건데 그냥 전쟁 안 하고 평화롭게 문제를 해결하면 안 되는 걸까요? 꼭 무력을 써야만 문제가 해결되는 걸까요? 지금이야 이런 의문이 남 얘기 같을 수도 있겠지만 아마 우리 사회가 더욱 직접적으로 전쟁의 위협을 느끼게 되면 훨씬 더 중요한 질문으로 부상할 겁니다. 저는 최근 왜 전쟁인가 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프레데릭 그로라는 프랑스 철학자가 쓴 책인데요. 내용이 간결하고 비교적 짧은 책인데 인간은 왜 전쟁을 하는가, 전쟁은 역사적으로 사람들한테 어떻게 받아들여져 왔는가, 전쟁은 어떻게 변화해 왔는가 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그로는 전쟁은 인간적인 현상이라는 걸 강조합니다. 흔히 사람들은 전쟁은 야만적이라고 생각하거나 동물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야수성이 문명에 의해 충분히 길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난다는 아이디어죠. 그런데 이 아이디어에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상 지구에서 이 정도의 대규모 전쟁을 벌이는 동물은 인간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고고학적인 연구에 따르면 전쟁은 신석기 시대 이후로 출현했을 거라고 추정됩니다. 신석기 시대에는 농경이 발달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이전 수렵채집 사회에서는 어차피 그때그때 먹을 것만 구해서 소비하고 저작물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굳이 다른 부족을 쳐들어가서 약탈할 이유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기술이 발전하고 생산량이 늘어나고 사회 체계가 발달하자 빼앗을 것이 풍부해졌고 그러면서 대규모의 전쟁이 생겨났습니다. 이렇게 전쟁은 인간의 문명의 산물인 측면이 강합니다. 그렇다면 전쟁이 반문명적이고 반이성적인 짐승 같은 일이라고 취급해버리는 태도는 오히려 우리가 전쟁의 현상을 똑바로 이해하는 걸 가로막을 수가 있겠죠.
사회계약론으로 잘 알려진 홉스라는 철학자는 전쟁의 원인으로 인간의 세 가지 감정을 꼽았습니다. 첫째는 탐욕입니다. 역사에는 물질적 이익을 위해서 전쟁을 벌이는 경우가 많이 있어 왔죠. 한 국가가 내부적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많은 시간을 쏟아 생산량을 증대시키는 것보다 무력을 통해서 빼앗으면 시간과 자원이 더 적게 들 거라는 판단이 설 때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특히 각 국가는 나름의 지리적인 조건을 갖고 있는데 그건 노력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다른 나라의 지리적 조건이 탐나면 전쟁을 일으켜서 빼앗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보면 탐욕이 뭐라고 목숨을 걸면서까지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할까요? 아무리 탐욕을 부려봤자 죽으면 다 끝인데 인간은 왜 굳이 전쟁을 일으키는 걸까요? 그건 바로 전쟁을 주도하는 사회의 지배계층은 전쟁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목숨을 빼앗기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어차피 계층이 더 낮은 시민들이 대신 싸워줄 거니까요. 그리고 그로가 지적하는 한 가지 포인트는 지배계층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외부의 적을 세워놓고 거기에다가 사람들의 시선을 돌리면 현재 사회에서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특권을 지속시키는 데 유리하게 작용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임진왜란을 일으킨 도요토미 히데요시도 일본 내부의 혼란을 관리하기 위해서 조선에 쳐들어왔다는 해석이 있죠. 그리고 그로가 또 한 가지 지적하는 건 인간의 탐욕은 무한하다는 겁니다. 동물의 욕망은 무한하지가 않습니다. 배고프면 먹으면 만족하고 힘들면 쉬면 만족합니다. 그때그때 떠오르는 욕망이 충족되면 그걸로 끝납니다. 그런데 인간은 절대로 충족되지 않는 무한한 욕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건 주변 사람들과의 비교입니다. 르네 지라르라는 철학자가 욕망에 대해서 굉장히 독특한 이론을 제시했는데요. 바로 인간의 욕망은 주체와 대상 사이에 성립되는 게 아니라 주체와 대상과 다른 사람 사이의 삼각관계의 기초에 생긴다는 겁니다. 남이 가졌으니까 갖고 싶고 남이 가지려고 하니까 내가 먼저 차지하고 싶고 이게 인간 욕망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이 관점에 따르면 아무리 내가 좋은 걸 많이 가져도 나랑 다른 걸 가진 다른 사람이 있는 한 인간의 욕망은 무한히 계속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구도로 보면 전쟁은 단순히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한 욕망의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그보다 주변 국가들이 가지고 있는 걸 내가 차지하고 싶다는 욕망이 아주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일 수 있죠. 이 욕망은 무한한 욕망이기 때문에 더욱 위험합니다. 홉스가 생각한 전쟁의 두 번째 원인은 공포입니다. 인간의 공포는 다른 동물의 공포와 다릅니다. 흔히 생각하기에 공포는 어떤 위협적인 대상이 있을 때 단순하게 일어나는 감정인 것 같죠. 근데 사실 공포는 이렇게 단순하게 일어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전쟁을 일으킬 정도로 극심한 공포는 서로 의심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점진적으로 생겨납니다. 인간은 과거의 역사를 통해 학습을 하면서 현실적으로 아무리 친해 보이는 아군이라고 해도 언제 어떻게 내 뒤통수를 칠지 모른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은 현재 한국 입장에서 우방국인 것 같지만 언젠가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한국을 배신할 수도 있죠. 이런 위험성이 항상 있기 때문에 나라들 사이에는 항상 서로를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한쪽이 의심을 많이 하기 시작해서 그런 낌새를 내비치면 상대방 쪽에서도 의심을 많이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다시 이쪽에서도 더 큰 의심을 하게 되고, 그럼 다시 상대방 쪽에서도 더 크게 의심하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 순환을 거치면서 불신이 커지다 보면 처음에는 상대가 무섭게 보이지 않았더라도 어느 순간 매우 공포스러운 대상이 됩니다. 이렇게까지 공포심이 커지면 우리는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정당방위로 저쪽을 먼저 쳐야겠어 라는 판단을 하게 되죠. 실제 역사에서 전쟁을 일으킨 국가 중에는 상대가 먼저 위협을 해서 우리가 먼저 정당방위를 하는 거다라는 식으로 명분을 댄 경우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게 진짜 공포심에 의한 것이었든 아니면 국민들의 공포를 조장하거나 국민들이 겪고 있는 공포를 이용하려는 목적에서였든지요. 홉스가 생각한 전쟁의 세 번째 원인은 허영심입니다. 어떤 국가의 지배 세력이 자신의 적법성을 증명하거나 군사력을 과시하거나 자신의 우월한 지휘 능력을 보여주고 싶을 때 그 수단으로 전쟁을 선택한다는 거죠. 허영심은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고자 하는 감정이기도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전쟁은 허영심을 충족시키기에 아주 좋은 수단이죠. 우리는 죽음의 위기를 극복한 사람을 보면 이전보다 자신의 삶에 강력한 의미 부여를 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이전보다 자신의 존재가 더 굳건해졌다고 느끼는 거죠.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전쟁을 일으켜서 그 전쟁에서 살아남으면 존재의 위기 자체를 극복했다는 서사가 부여되기 때문에 스스로의 정당성을 증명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탐욕, 공포, 허영심이라는 전쟁의 핵심적 감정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만약 우리 사회에 이 세 가지 감정이 널리 퍼지게 되면 전쟁의 가능성은 아주 높아질 겁니다. 흔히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로 핵무기의 무서움 때문에 대규모 전쟁은 불가능하게 되었다라는 평가를 많이 했었습니다. 적어도 핵을 가진 나라들 사이에서는 더 이상 전면적인 전쟁은 일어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런 평가가 사실일지 아닐지는 좀 더 역사를 지켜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시대의 폭력 분쟁에 있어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꼭 대규모 전쟁이 아니더라도 준전쟁이라고 부를 만한 테러나 게릴라전 같은 사건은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전쟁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형태를 바꿔서 일어나고 있을 뿐이죠. 그리고 심지어 현대적인 테러의 경우는 그걸 예방하거나 대처하는 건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경우에 따라 테러 집단들은 죽음을 불사하고 그냥 폭력을 저질러 버리니까요. 우리가 아무리 견고한 예방책을 쓰려고 해도 만약 누군가가 죽기로 작정하고 집에서 사제폭탄을 만들어서 지하철역 같은 곳에서 자폭 테러를 하면 그걸 무슨 수로 막겠습니까? 죽기로 작정한 사람들은 어떻게든 다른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테러를 일으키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걸까요? 이게 지금 시대의 폭력을 이해하고 예방하기 위해 던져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일 겁니다. 그로는 테러란 지금 이 시대의 상황을 반영한 현상이라고 주장합니다. 어떤 강력한 믿음을 갖고 테러를 일으키는 사람들의 중요한 특징은 현재 평화로운 방법을 써서 점진적으로 상황을 더 낫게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을 갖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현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극단적인 방법을 통해서 미래를 한 번에 확 당겨오려는 거죠. 특히 종교적인 믿음 때문에 테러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 현재를 훨씬 뛰어넘는 초월적이고 고차원적인 종교적 삶을 앞당겨와서 실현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건 한편으로는 인내심의 부족이라고 볼 수도 있죠. 좀 참고 이성적인 계획을 잘 세워서 하루하루 착실히 살아나가면 더 나은 미래가 다가올 수도 있는데 참지 못해서 그냥 확 일을 저질러 버리는 거니까요. 하지만 그로는 이렇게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면 그만큼 지금 이 시대가 개인의 노력이나 작은 집단의 착실한 노력만으로는 그렇게까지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희망이 안 보이는 시대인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많은 젊은이들이 테러에 가담하게 되는 것일 수도 있죠. 만약에 이 분석이 정말 맞다면 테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폭발물 관리 같은 물리적 예방책에 신경 쓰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젊은 세대에게 현실의 희망을 주려는 노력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있어야 할 겁니다. 내세의 희망이 아니라 현실의 희망이요. 네, 오늘은 이렇게 왜 전쟁인가 라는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전쟁의 원인과 이 시대의 테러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요즘에 세계 곳곳이 전쟁으로 혼란스럽기도 하고 한국의 경우도 중국이나 북한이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시대를 잘 돌파해 나가려면 사회의 많은 구성원들이 전쟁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이해하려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왜 전쟁인가의 경우 그렇게 길지 않으면서도 플라톤, 마르크스, 마키아벨리, 홉스, 헤겔 등 다양한 사상가들의 견해를 참고하면서 전쟁에 대해 우리가 평상시에 못 해봤던 생각을 많이 하게 해주는 책입니다. 이 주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는 유익한 독서 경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